날씨가 너무 더워 불 앞에 있는 상상조차 하기 싫은 요즘, 시원하게 먹는다기보다는 불을 사용하지 않아 더위에 찌들지 않고 시원하게 만들 수 있는 면 요리 레시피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일본식 소스 중에 참깨를 이용해서 만드는 고마 소스라고 있습니다. 그 소스를 살짝 변형하여 면과 잘 어울리도록 만들어 냉동 우동면을 준비해 불을 1mg도 사용하지 않고 면을 데쳐서 불을 1mg도 사용하지 않고 우삼겹을 맛있게 데친 다음 불을 1mg도 사용하지 않은 채 참깨를 이용한 고마 소스를 만들어 불이라고는 1mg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아무튼 맛있는 비빔 우동을 만들어 여러분의 집안에서 땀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즐겁게 면 요리를 즐길 수 있는 우삼겹 참깨 소스 비빔 우동 지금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우동면은 옆으로 치운 다음 재료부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야채는 시원하고 아삭하고 심플하게 오이와 당근만 준비하겠습니다. 오이는 껍질을 깎아준 뒤 카드 돌려막기 아니 돌려깎기를 해주어 채를 썰어 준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당근도 원하시는 크기로 원하시는 사이즈로 원하시는 길이로 즐겁게 활기차게 크게 웃으며 채를 썰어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이 봉다리에 들어있는 식자재는 가쓰오부시입니다. 가다랑어포라고도 하며 생략하셔도 좋습니다만 씹을 때의 느낌과 감칠맛을 올려주는 용도의 고명으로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대망의 소스를 만들어줄까 하니 믹서기를 준비해줍니다. 먼저 준비할 재료는 볶은 참깨이며 당연히 볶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쯔유를 넣어줄 것인데 시판 쯔유 아무거나 좋고 당연히 만들어둔 쯔유가 있으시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상당히 맛있는 쯔유 레시피 촬영분이 있어 조만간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시판하는 쯔유는 제품마다 맛과 향 그리고 염도가 다르니 감안해서 넣으시길 바랍니다. 나머지 재료들은 특별히 설명드릴 것이 없으니 위에 표기된 양을 기준으로 기분 좋게 화려하게 감성적으로 넣어주시면 되고 취향에 따라 쯔유나 설탕량은 조절해주시면 됩니다. 참기름은 향을 매우 끌어올려주지만 많이 넣으면 매우 느끼할 수 있으니 적당히 넣어야 매우 맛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한 곳에 몰아넣은 재료를 믹서기나 핸드믹서로 잘 갈아주십시오. 참깨가 형태도 알아보지 못하도록 잘 갈아주셔야 하며 비율대로라면 점도는 충분할 것이고 만약 조금 더 되직한 느낌이고 싶으시면 마요네즈를 조금 더 넣어주셔서 조절해주시면 됩니다. 맛있는 재료만 넣어서 섞었으니 당연히 맛있겠지만 혹시라도 이 소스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만약 입맛에 맞지 않으시거나 취향에 맞지 않는다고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힘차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불을 사용하지 않고 면을 데쳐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수기나 전기포트를 이용해 뜨거운 물을 준비하고 아까 보셨던 냉동 우동면을 뜨거운 물에 넣어주는데 저는 사누키 우동면을 사용하였습니다. 이제 전자레인지에서 1분가량 돌려주겠습니다. 그 사이 면을 헹궈줄 차가운 물에 얼음을 넣어 얼음물을 준비하고 전자레인지에서 데쳐진 면의 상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끓는 물에 삶지 않아도 상당히 잘 데쳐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면의 쫄깃함을 위해, 맛있는 우동을 위해, 탱글한 식감을 위해 여러분의 아름다운 눈빛의 건배를, 아니 뜨거운 물에 빠져 슬픈 눈으로 쳐다보고 있는 우동면을 꺼내 얼음물에서 싸늘하게 식혀줍니다. 식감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저의 아름답지 못한 촉촉한 입술이 화면에 등장하였군요. 면은 쫄깃하게 잘 되었지만 여러분의 기분이 나빠졌을 수 있으니 무조건 사과드리며 면에 물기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면과 야채만 들어가면 32개의 이빨이 화를 낼 수 있으니 우삼겹을 준비하여 32개의 이빨과 12지장까지도 미안하지 않도록 부드럽게 소스와 어우러질 수 있게 데쳐서 준비하겠습니다. 준비한 우삼겹을 뜨거운 물에 넣어준 뒤 약 3분간 전자레인지에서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전자레인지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을 동안 얼음물을 준비하고 면과 마찬가지로 찬물에 헹궈주면 얼음에 굳어진 기름도 제거되고 조리가 멈춰져서 식감도 부드러워 소스와 잘 어울립니다. 물에 빠져 기름이 둥둥 떠있는 비주얼은 보기가 상큼하지 않으니 클로즈업 화면은 건너뛰고 건져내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재료 준비가 모두 끝났으니 누가 봐도 우동 그릇을 하나 준비하고 물기를 잘 제거한 탱글탱글한 면부터 올려주겠습니다. 이나니와 우동이나 미즈사와 우동에 비하면 면이 많이 탱글거려 자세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내게 그런 핑계를 대지마 입장 바꿔 생각을 해봐라고 얘기하신다면 일단 무조건 죄송하니 용서해주시고 만들어둔 소스와 토핑을 소환하여 준비하고 소스부터 사랑스러운 면발 위에 가뿐하게 올려줍니다. 소스가 그리 짜지 않으니 듬뿍 올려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정성스레 채 썬 오이와 당근을 정성스레 올려주고 전자레인지로 데친 고기가 과연 맛있을까 의심의 눈초리를 지우지 않고 있는 여러분께 걱정을 붙들어매라고 말씀드리면서 가쓰오부시와 김가루까지 올려주시면 완성입니다. 먹어보고 감상을 전달해드려야 되겠군요. 올려진 고명을 고소한 향이 가득한 소스와 부지런히 비벼서 탱글탱글한 면발을 정리하여 먹어보면 고소한 향이 먼저 코를 자극하고 짭짤하면서도 살짝 단맛이 느껴지며 고소하면서도 산미가 도는 것이 입에 들이붓고 싶은 맛이며 데쳐진 우삼겹이 소스와 함께 촉촉하면서 부드러운 식감을 안겨줍니다. 우삼겹을 구워서 곁들이는 것보다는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불을 사용하지 않고 만드는 우동 레시피 중에서 우삼겹과 참깨 소스를 곁들인 비빔우동을 소개하였습니다. 불을 사용하지 않는 비빔우동 레시피는 총 3가지를 준비하였고 남은 2가지도 언능언능 업로드하도록 하여 사랑하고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이 이 여름 주방에서 화사한 미소로 즐겁게 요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이 여름이 즐거운 또 다른 레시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